청주새활용시민센터의 교육실천 간사를 맡고 있는 안상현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구글 트렌드라는 검색 기구가 있어요. 세계의 사람들이 어떤 거에 관심이 있는가 라는 걸 보여주는 이제 매체인데, 이거를 이제 climate change, 어, 발음 이상해요. 네. 기후 변화에 대해서 세계 사람들이 얼마나 관심이 있는지 확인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천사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제가 이거 검색해본 날짜가 저번 주 수요일이니까 그때까지 이제 트렌드를 보여주는데 갑자기 늘어났잖아요. 왜 늘어났을까요? 어떤 나라에서 갑자기 검색을 급격하게 많이 했습니다. 보시면 피지라는 국가에서 검색을 많이 했어요. 왜 피지 사람들이 갑자기 기후변화에 관심이 생겼을까? 누군가에겐 지금 당장의 위기였어요. 이게 이천이십이 년 팔월 칠일자의 기사인데 이제 피지가 기후변화로 마을이 사라질 위기에 처해 있다. 마을이 처해, 사라질 위기에 처했는데 그게 기후변화 때문이니까 그 사람들은 생존의 위기에서 검색을 많이 하게 된 거죠. 저희는 자원순환 기관입니다. 자원순환은 탄소 중립의 기초 체력으로 볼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정부가 발표한 이공오공 탄소 중립 추진 전략 중에 하나인 순환경제 활성화라는 항목이 있어요. 거기에서는 이제 순환경제가 투입 에너지를 최소화하고 생태계 보전 및 온실가스 감축을 하겠다. 네, 그런 계획이에요. 그런데 이천십팔 년 기준 우리나라 폐기물의 온실가스 배출량은 천칠백만 톤이라고 합니다. 어마어마해요. 예, 전체 비율로 보면 이제 엄청 큰 건 아닌데, 근데 이제 이, 이 표를 보시면은 지금 이 나라들이 오이시디 국가들이에요. 오이시디 국가들인데 우리나라만 특별히 많은 곳들이 있죠. 이게 파란색이 매립인데 매립이 참 많아요. 이게 온실가스의 주범 중에 하나거든요. 그리고 그런데 그래서 이제 정부는 이 매립도 줄이고 소각도 줄이겠다라는 목표로 자원순환 기본계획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청주새활용시민센터가 이천십구 년에 개관을 했어요. 어, 자원순환 종합시설입니다. 자원순환에 대한 기본 설명은 별도로 하지 않겠습니다. 결국 오래오래 쓰는 게 좋다는 얘기예요. 폐기로 가지 말자, 웬만하면 그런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재활용을 합니다. 기존의 재활용이 다운사이클링이다. 이제 밑으로 내려간다. 생산부터 유통부터 폐기까지 밑으로 내려간다를 조금 더 이제 자원을 순환해서 위로 다시 올린다. 네, 다시 생산의 단계로 간다. 그래서 오래오래 쓴다 라고 이야기한 개념이에요. 네, 그래서 저희는 재활용을 하고 자원순환을 합니다. 저희 사업 범위인데요. 일단은 넘어가겠습니다. 왜냐면은 저희는 시간이 없기 때문이죠. 네, 저희가 이 센터 내부에요. 네, 저희가 사진을 좀 더 많이 넣었으면 좋겠는데 네, 그러지 않아서 참 아쉽습니다. 보시면은 저희는 그 예술품이라고 하-, 해도 되겠죠. 네, 저희는 예술품들이 많아요. 선생님들이 이제 직접 만드시고 버려지는 것들로 새롭게 만드신 작품들이 전시가 되어 있어요. 한번 오시면은 어? 이런 물건들이, 이런 폐기물들이 이런, 어, 예술품이 된다고? 그리고 이렇게 버려지지 않고 계속 쓰인다고? 깜짝깜짝 놀라실 만한 것들이 지금 전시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교육을 엄청 열심히 하긴 해요. 네. 사람들을 만나고 그 자원순환과 재활용의 가치에 대해서 끊임없이 이야기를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저희는 자원순환 시민교육이라는 이름으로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에 시작을 했어요. 제가 이곳에 입사를 하고 제가, 어, 기본 내용을 세팅해서 이제 도움을 받아서 이제 작년 하반기부터 이제 시작을 했고요. 대상은 청주시내 학생 및 일반인입니다. 근데 여기에 일반인의 지금 색깔이 칠해져 있잖아요. 저희는 자원순환 기관이기 때문에 자원순환의 그런 맥락들은 정말로 이게 생활과 굉장하게 밀-, 밀접하게, <clears throat> 밀접히 지금 연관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일반인한테 좀 더 초점을 맞춰서 교육을 하고 싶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로서는 이제 대상자가 이제 학생이 좀 더 많긴 한데 이게 점점 늘어나고는 있습니다. 네. 구성은 예, 다들 아시겠고요. 찾아가는 교육, 찾아오는 교육, 그리고 비용은 모두 무료이고 강사는 청주새활용시민센터에서 이제 양성하고 있는 자원순환 리더가 담당을 합니다. 그리고 내용은 자원순환에 대한 기본 이해, 재활용에 대한 소개, 그리고 재활용 체험이 있어요. 네, 저희 교육이 선생님들한테 가장 힘든 이유가 저희는 정해진 포맷이 없습니다. 저희가 이게 체험이 정해진 체험이 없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각자가 본인의 아이템을 준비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힘들지만 그 체험하시는 분들은 엄청 만족하는 교육입니다. 무료인데 이렇게까지 한다고? 네, 그런 교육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통계입니다. 저희가 지금 올해 몇 명에게 교육을 했을까 보니까 칠천오백 명한테 했어요. 근데 작년에는 이제 오천 명이 좀 안 됐거든요. 이제 양적으로 성장했고 초등학생 및 성인 대상 교육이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타 기관과 협력해서 하는 사업들이 많아졌어요. 그래서 저희가 보지 못했던 이제 장애인 분들에 대한 교육이나 아니면 이제 복지관 교육들을 올해에는 좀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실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저희는 교육 이꼴 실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쓰레기 줄이기 활동을 지속적으로 벌이고 있어요.
저희도 이거는 이제 교육의 하나라고 큰 틀에서 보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시민들과 함께 이제 쓰레기를 줄이기 위한 여러 가지 노력들을 지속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돈룩업이라는 영화 다들 아시죠? 이 영화의 내용을 기본적으로 설명을 드리면은, 그러니까 세상은 우리에게 그 혜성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혜성을 바라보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누군가는 그거 맞서 싸워서 해, 어, 하늘을 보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환경 강사님들이 그런 역할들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세상은 너무 복잡하고 이제 이해하기도 힘들지만 저희는 그 현재의 그 상황에서 너무 이제 위험한 상황이잖아요. 지금 당장 이 세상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겠고, 이제 미래 세대는 이제 어떤 우리가 살, 사는 환경이 아니라 엄청 힘든 환경에 살지도 모르겠고, 예, 그런 상황에서 우리는 사람들한테 하늘을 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저는 사실 직접 나가서 제가 교육을 하진 않는데요. 항상 선생님들이 존경스럽고 다들 이제 뭔가 응원과 연대의 마음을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다들 수고 많으셨고요. 예, 청주새활용시민센터의 교육은 아니, 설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